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도어즈라는 게임인데요. 문을 소재로 한 새롭고 독창적인 호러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호러 게임 안 되는데? 아무튼 공략 또는 가이드 없이 게임하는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발작 증상이 일어날 수 있으면 불쾌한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설명부터 뭔가 불안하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크린샷을 보니까 이름처럼 문짝을 가지고 열고 닫고 뭐 그딴 식으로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반짝이는 빛, 시끄러운 소리, 갑작스러운 공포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심장에 질환이 있으신 분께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이 게임이 정식으로 오픈한 게 아니구나. 아, 근데 경고문이 많은 게 뭔가 무서운 것 같은데 벌써? 자, 아무튼 이렇게 시작해 보았습니다. 와, 많은 사람들이 대기실에 있네요. 야, 어서오세요 라고 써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니? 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는 건가? 그러면 저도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요렇게 30초 4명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아싸기 때문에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야, 모르는 사람 들어오면 어떡해? 아, 나 혼자 할 거야. 들어오지 마. 미쳤어요? 아, 여기 1인으로 들어가는 거 있구나. 아, 나 미쳤네. 여러분, 여기 1인방 있습니다. <laughs> 자, 오케이. 부금이 깔쌈한데? 어떤 게임일까? 아, 로블록스에서 공포게임은 예전에 처음에 맵 탐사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아, 이거 내 얼굴이야? 깜짝 놀랐네. 자, 뭐야, 방탈출하는 그런 건가? 오, 일단 그래픽이 상당히 깔끔하죠? 이거 E를 누르라고? 자, 문이 열립니다. 호텔이라고 나오네요. 오, 그래픽이 이거 로블록스가 아니고 무슨 CD게임 같아. 야, 밖에 비까지 내리네? 뭐야? 아, 이렇게 열라고? 뭐지? 동전 돈을 얻었네? 이건 뭐야? 아무것도 아니고. 이 그림의 제목은 가로등이다. 가로등 밑에 사람인가 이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에 이렇게 말을 걸어가지고 방탈출 게임처럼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시계가 아주 고퀄이에요. 모닥불 장작이 활활 타고 있고. 자, 일단 카운터에서 종을 눌러봅니다. 계세요? 님들! 열쇠가 있네? 그렇다면 뭐야? 아, 앉을 수가 있어? 아, 요런 식으로다가. 자, 0001. 이건 제 키겠죠? 오케이, 키 챙겼고. 자, 또 뭐 있나? 파밍해보자. 자, 동전 얻었고. 종이, 러브레터 같은 게 있네? 자, 맨 밑에? 아무것도 없구요. 자, 계세요. 아, 이놈의 집에 어디 놀러 갔나? 왜 아무도 없어? 자, 일단 일로 가고. 자, 이제 뭐 대충 본 것 같으니까 다음 문을 열게요. 유지. 아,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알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키를 얻어서 문을 열면 통과하는 거구나. 여기 번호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번호에 맞는 키를 찾으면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죠? 뭐 이거 열었다고 뭐 나오거나 하지 않겠지? 아, 뭐야, 나오는 게 아니고 숨는 거야? 아, 이거 숨는 기능이 있다는 거는 뭔가 나온다는 얘긴데? 아, 괜히 쫄리게 만드는구만. 야, 이제 어디로 가야 돼?
2번? 2번 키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가 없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뭐야? 그냥 문이 열렸습니다. 아씨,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자, 3번 방. 3번 방 저기 있죠? 문을 열고 들어가면 되는 건가 그냥? 뭐야, 그냥 자동으로 열리네? 키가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 잠겨있는 문이 아니어서 그런가? 아, 이게 어쨌든 스테이지 1, 2, 3 이런 표시인가? 그러면 3스테이지겠죠? 서랍에 먹을 수 있는 게 없고. 얘는 뭐니? 해저? 아, 이거 그림에도 무슨 의미가 있나? 아, 근데 왜 이렇게 쉽지? 그냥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디서 발소리 같은 거 나왔는데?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무서워. 아, 뭐가 나올 때가 됐는데? 어? 저기 문 앞에 뭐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시계가 가고 있고요. 아니, 이거 책상 서랍이 뒤지게 많아. 일단 동전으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문은 뭐지? 문 안 들어가도 되나? 어? 뭐야? 침대 밑에 숨는 거야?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뭐가 나온다는 얘긴데? 가봅시다 일단. 쫙쫙 가봅시다. 어? 여기 뭐야? 아, 그냥 조명이구나. 졸라 깜짝 놀랐네. 오! 8번! 아, 6번? 문 왜 이렇게, 키가 왜 이렇게 커 보이지? 뭐 아까 왔던 것 같은데 일단. 오, 열어볼게요. 아무것도 없네? 아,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뭐야? 7번. 야, 그냥 바로 가자, 7번으로. 아, 밖에 지금 번개 치는 거구나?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밖에. 그래서 번개가 치는 거죠. 이거 뭐야, 바이올린이야? 바이올린 아님? 누가 <laughs> 봐도 바이올린인데 뭐야? 첼로인가? 아, 어쨌든 8번 방. 이렇게 1번부터 8번까지 숫자대로 방을 계속 가면 되는 것 같죠? 뭐가 안 나온다? 너무 쉬운데? 이건 뭐야? 오! 오씨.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브금이 마음에 안 들어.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 아, 씨, 왜 이렇게 어두운데? 아, 씨, 잠깐만. 아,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가? 아니, 야, 한 치 앞도 안 보이잖아. 진짜 어둠 속에 길을 찾는 다음에 이런 거 같죠? 바닥을 보고 가야 되나? 앞을 보고 갈 수는 없고 바닥을 보면서 가겠습니다. 어, 쉣. 어, 뭐야? 갑자기 뭐 지진 났어? 어씨, 개무서워. 이거 초 밑에 무슨 게이지 있는데 이거 다 달면 사라지는 거 아닌가? 앞으로 가자. 아, 졸라 무섭네. 밀폐된 공간이라 뭔가 폐쇄공포증 있으면 못할 것 같아, 이 게임. 물론 제가 폐쇄공포증이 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아, 아무도 없는 게 더 무서워. 뭐 나올 것 같아서. 오씨. 일단 그림만 보자. 이건 뭐야? 루프탑? 이거 뭐 그림 연관 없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그림 겁나 많이 나와가지고 외울 수도 없어. 아, 키를 찾아야 되네. 그럼 여기 방 들어가자. 오씨. 잠깐만, 이거 뭐야? 눈동자인 줄 알았잖아. 졸라 무섭네. Quietness? 뭐지? 조용히 하라는 건가? 키 여기 있다. 아, 근데 어디서 걷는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인가요? 누가 걷고 있는 것 같은데? 자, 13탄 13번째 방을 열고 나갈게요. 아, 이거 졸라 무섭네. 오, 쉣. 뭐 튀어나오면 안 된다. 뭐 나올 것 같은데? 아, 씨, 제발. 아, 뭐 나오지 마. 아, 씨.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 이거 뭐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서워. 아, 씨, 뭐야, 왜 이래. 아, 주원처럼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점점? 어우, 씨, 뭐야? 아니, 왜 죽은, 씨발, 뭐야? 아, 왜 죽은 거야? 러쉬? 뭐 괴물이 러쉬인가? 도착할 때 신호를 주의 깊게 보세요. 아, 그 괴물 소리 나면 피해야 되는 거구나. 죽고 나니까 왜 죽었는지도 아주 친절하게 말해주네요. 부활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괜히 심장이 뛰네 막. 자, 상점에서 아이템을 살 수가 있네요. 자물쇠 따개도 있고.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시작할게요. 아, 그 소리가 날 때 문에 숨어야 되나 보다. 그 들어갈 수 있는. 일단 16까지 한번 가볼게요. 쉽지. 순식간에 가줄게요. 뭔 소리 나는데? 아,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소리 나면 러쉬한테 죽을 수가 있다 뭐 이런 건가? 아, 오케이, 알았어. 바로바로 가줄게요. 에? 아, 이거 처음 보는 방 같은데? 어우씨. 뭐야, 이거 아까랑 길이 틀린데? 어떻게 된 거야? 맵이 바뀌나 보다. 이거 오크 술통인데? 아, 도대체 뭐 하는 데길래 지하에 이렇게 와인 술통이 가득 있지? 어? 이거 갈 수 있나? 오, 뭔데 이거 게임. 야, 이런 잠입 액션도 되네? 완전 어쌔신 크리드 아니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갈 거야? 갈 수 있나요? 아니, 여기를 보냈으면 갈 수 있게 길을, 밑에? 아, 이거 아까 내가 부신 거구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가 아니고. 그러면 이쪽인가? 뭐가 있네? 아, 요거 누르면 아까 저쪽에서 문이 열리는 이제 그런 구조인가? 이렇게 위에 막힌 문 열렸고요. 아까랑 맵이 틀린데? 아까는 막 초를 이용해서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
아우, 쉣. 가면 안 되나봐. 무서워. 아씨, 못 가겠는데? 아, 이거 처음에 할 때 파밍을 해서 초를 얻어야 되는 것 같아요. 초 없이 갈 수가 없는데? 아, 근데 앞으로 일자로 가면 되니까 가면 될 거야. 어우씨. 와, 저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심장이 막 두근두근 미치네. 아, 어, 쉣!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빼박, 빼박. 빼박 러시아, 이거. 오씨. 뭐 이상하, 미쳤어! 오씨. 아, 이런 식으로 피하는 거구나. 오케이, 감 잡았어. 아, 개 무섭네, 진짜. 어이씨, 뭐야. 화면 이상한 거 뜨는데? 뭐야, 뭐야. 퇴거 통지? 아니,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나가라고. 여긴가요? 알 수 없는 것이 숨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아니, 앞, 잠깐만, 여기다. 다행히 불빛이 있었습니다. 16. 쳐 여기 있다. 요게 중요하다고. 요거 없으면은 불 꺼졌을 때 가기가 힘들어요. 오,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이번에. 이상, 오우, 쉣! 나온다! 어이씨. 뭐, 유리, 뭐야? 어우, 쉣. 아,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면 이렇게 숨어야 돼요. 와, 씨. 오케이. 아, 그래도 갑자기 깝뚝티는 아니어서 다행이다. 이게 러쉬가 이제 한번 지나가면 이렇게 캄캄해져요, 맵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벽 따라가야 되나? 어, 뭐야? 어? 불 꺼졌는데? 아, 씨발! 뭐야? 아이씨. 아이씨, 개 놀랐네, 진짜. 아, 뭐야. 나 죽는 줄 알았는데 살아있네? 아씨, 깜짝이야. 미친 거 아니야? 24? 아씨, 지졌으네. 25. 아씨, 진짜. 뭐야, 저거. 아, 괴물 없는 줄 알았는데 괴물도 있습니다. 아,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초반부터 이러면 어떡하라는 거야. 아씨. 아니, 뭐 scrapper? 러쉬 말고 scrapper 두 개인 것 같아요. 용케도 안 죽었네? 근데 이거 러쉬 한 번 더 나오면 죽는 거 아니야? 피가 반밖에 없는데? 아씨, 불도 깜빡인 거 아니야? 깜빡거리면 피해야 되는데? 어우씨. 잠깐만, 저 오른쪽 벽에 그거 아니야? 맞는데? 이 새끼, 이 벽에 왜 박혀있지? 저거 아까 scrapper 그거 같은데? 아니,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화면에 저 눈 같은 게 막 아른아른거려. 어, 쉣. 도망가야 돼. 뭐 돌아다니는 소리 나는데? 아닌가? 어씨. 갑자기 심장 뭐야? 아, 맞구나.
뭐야? 어이씨. 어쨌든 야, 뭐야, 러쉬가 나와서 나간 거야? 아, 한 번 근데 더 숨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여기 HP 있다. 와. 아니 근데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장롱에 숨으면 안 되나? 아니 근데 이렇게 벽에 아, 눈알이 날 쳐다보고 있네? 아니 이거 방이 점점 징그러워지고 있어. 아씨, 뭐야. 야씨, 저 문. 아, 들어가기 싫은데 저 방에? 아씨. 아, 뭐야? 아이씨, 미쳤어? 아닌가? 아씨, 그냥 들어가자. 아, 뭐 뒤질 것 같은데? 아씨. 아, 뭐야. 아, 이 중에 출구를 찾아. 어우. 야씨, 뭐야. 아니 갑자기 벽이 부서졌어. 뭐 움직여. 아, 개무섭네 진짜. 아, 또 뭐 나왔다. 스크래퍼인가? 어? 뭐야? 하이드? 아, 이거 왜 죽은 거지? 아, 숨어 있어도 안 되는 건가? 숨는 시간을 최소화하세요? 아니 뭐가 나올 줄 알고 숨었는데 또 그러면 안 되나? 하이드를 피하기 위해서는 숨는 장소를 반복적으로 들락날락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뭔 소리야? 아씨, 개무섭네? 아씨, 그래도 30방까지 깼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살아남은 방에다가 이제 골드 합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여러 명이랑 같이 하면 퍼센트로 붙고. 아, 오케이. 일단 오늘은 도어즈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와, 이거 로블록스에서 만든 게임이 아니고 진짜 무슨 스팀에서 나온 그런 게임 수준의 퀄리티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보니까 막 95번 죽고 막 여러 번 죽은 사람 이렇게 표시가 되는구나. 아, 이걸로 이제 이 사람 짬바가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할 수가 있구나. 아, 오케이. 아, 일단 오늘은 존나 무서워가지고 일단 맛보기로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좀 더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끝!